자, 유명 셰프가 즉석에서 직접 음식을 준비하는 초대형 테라스 스시 뷔페. 규모에 놀랍습니다. 무려 전용 면적만 삼백오십 평, 백이십 명까지 단체 모임 가능합니다. 죽전역 월드마크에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대구자산부동산 중개경매 소장입니다. 오늘은 죽전네거리 인근의 용산역 바로 윗, 윗단지입니다. 용산 롯데캐슬 아파트 서른네 평 경매 대항력이 있습니다. 임차권이 있어도 어, 법정기일 당해세가 없으면 기회가 될 수도 있죠. 법정기일 따지는 당해세 등이 없으면 임차권 금액보다 매매 시세가 더 높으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 시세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어, 현재 본권은 저층이기 때문에 저층은 금액, 금액대를 최저가로 잡으시는 게 맞는 듯 합니다. 그리고 당해세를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물건 송달 내역에 해당 지역에 교부권자라는 단어가 뭐뭐뭐 나오면 세금이라는 뜻을 볼 수 있습니다. 그날이 세금을 내라고 독촉했다는 날짜이기도 하죠. 이 또한 예측 날짜이고 압류일 법정기일 후 육 개월이 지난 시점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압류일의 일 년 전 시점으로 어, 잡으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사월 일일 기준으로 선순위인지 후순위인지 어, 이거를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용산역의 바로 윗부지죠. 죽전네거리의 영향도 받는 지역이고 홈플러스와 지금 단지 하나로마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런 살기에도 조용하면서 죽전네거리 상업시설을 도보로 사용 가능한 위치이죠. 지방검찰청도 바로 위에 위치하여 죽전네거리와 영향을 받고 어, 죽전네거리 인근 무수한 재건축이 약 삼만 이상 아파트 단지가 모여있죠. 무려 육십 퍼센트가 아파트가 차지합니다. 그만큼 죽전네거리 하면 다들 알아주는 곳, 그리고 용산역도 같이 좋아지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자, 교통 성서 아이씨와 남대구 아이씨 두 개 진입으로 사용이 편리하고 달구대로 신천대로를 인접해 도심 내 외곽 교통 여건도 좋습니다. 그리고 생활 인프라까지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홈플러스, 이마트, 하나로마트, 대형마트를 이용할 수 있고 대구지방법원도 가까워서 행정복지센터 등도 위치하여 다양한 편의시설과 교육시설에도 괜찮은 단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이 단지가 어, 황금캐슬입니다. 자, 사건 정보는 이공이사 타경 삼삼칠일육 어, 신건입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이죠. 용산 롯데캐슬 그랜드 백이 동에 이백삼 호입니다. 감정가는 삼억 육천백만 원.
어, 십일월 이십육일이 입찰기일입니다. 자, 단지가 굉장히 크죠. 총 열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육백십구 세대죠. 최고층은 삼십 층으로 되어 있고 사용승인은 이십사 년도입니다. 어, 총 세대수는 일 점 오 대 이천사백오십구 대, 어, 롯데건설이 지었습니다. 롯데건설이 좀 대단지를 많이 짓는 것 같습니다. 어, 황금캐슬은 어, 좀 분위기가 좀 비슷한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삼십 평 A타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수 세 개, 욕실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시세죠. 이 시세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A타입과 B타입이 서른두 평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본권은 A타입이죠. 같은 평수라도 방향이 틀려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본권의 A타입은 최저가는 삼억 칠천오백이고, 어, B타입은 사억 천이 최저가입니다. 어, 네이버 매물에 서른두 평의 최저가 삼억 칠천오백이 백이 동에 일 층이 나와 있고, 어, B타입은 백칠 동에 사억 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두 타입은 거의 동일하지만 방향이 틀려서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납니다. 거래된 실거래가를 보자면 이십사 년 십일월에 어, 십일 층이 사억 천으로 거래가 되었고, 어, 시월 달에 십삼 층이 사억 이천오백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매물은 저층이죠. 어, 이번 년 최저가가 오월 달에 저층, 아, 팔 층에 삼억 천으로 거래가 되어 있고 유월 달에 삼억 이천으로 이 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층으로 좀 생각을 하면 아직까지 시간이 그렇게 많이 지난 것 같지는 않으니까 조금 불안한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시세도 봤듯이 어, 권리 분석상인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가 있고 임차권 등기를 해놔서 당해세가 없다면 현재 시세와 전세 금액 차이가 잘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인수되어도 현재 시세를 넘지 않, 않는 게 중요한데 저는 이 물건은 안 하는 게 맞는 듯 합니다. 매매 실거래가에 보여지듯이 아직까지 최저가가 너무 낮게 거래가 되었고 그렇게 몇 달이 안 지났죠. 이런 부분이 조금, 어, 지금은 좀 회복이 됐다 해도 조금 불안한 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 중층이고 십 층 이상이면 어, 저희 도전을 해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저층이다 보니 어, 이렇게 저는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네요. 자, 자산부동산에 문의 주시면 권리분석 낙첨명도까지 원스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단지 영상 같이 한번 보시죠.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